어, underhook을 잡아가지고 도복이 없을 때는 가끔씩 butterfly 이용하면서 underhook 누우면서 양쪽 다리 훅을 걸칠 수 있으면 상대방 몸을 똑같이 이렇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이번 경기에는 첫 번째는 제가 아까 전처럼 들어갔었는데, 두 번째로는 상대방이 제가 버터플라이 가드가 아니면 풀 가드에서 dodgy 패스식으로 underhook을 잡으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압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가면 제 다리가 훅이 쉽게 들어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훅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압박하면 밑으로 들어가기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아무데나 잡아가지고 상대방 몸을 쭉 이쪽으로 밀면서 butterfly가 살아있고 상대방이 이 정도 압박을 하고 있으면 밀면서 양쪽 다리만 차면 바로 밑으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X가드라는 포지션은 butterfly가 살아있을 때 언제든지 상대방이 강력하게 압박을 하면 저에게 더 좋아요. 그래서 뭔가 어, 상대방이 패싱 포시, 어, 패싱 전략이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는 X가드 많이 좋아하니까 어, 압박식으로 패스할 때 가끔씩 저희가 어, 밑으로 빠지기가 되게 좋을 수가 있어요. 여기 등 뒤쪽을 잡는 것보다로, 보다는 가능하면 어, 앞쪽으로 잡을 수 있는 게 조금 나아요. 뭐 underhook 하나 파는 게 좀 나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상대방이 원래 이렇게 가면 뒤로 앉는데 만약에 뒤로 앉아버리면 저희가 조금 힘을 이용하면서 상대방 몸을 던져가지고 뒤쪽 훅 밑으로 빠질 수가 있고, 상대방이 압박을 하면 압박하면 되게 쉬워요. 그냥 이쪽으로 그냥 넘겨주시고 양쪽 다리를 차면서 이렇게 X가드 만들었으면 underhook, underhook 잡을 때는 팔꿈치 발목 안으로 있는 무릎 바깥쪽으로 그립을 잡을 거고, 저는 여기 X가드 만들면 제일 좋아하는 그립은 여기 팔꿈치 안쪽으로 잡는 거 좋아해요. 뭔가 여기 손목을 잡으면 상대방의 손목을 이렇게 뭐 틀어서 뜯을 수가 있고, 뭐 맞아요. 조금 몸이 되게 자연스럽고 어깨도 뭔가 조금 세우면서 자세가 이렇게 일자로 돼 있을 때는 제가 밀려 할 때 상당히 잘 버티거든요. 근데 여기 팔꿈치 안쪽으로 잡으면 딱 좋은 것은 일단은 잡히기만 하면 뜨는 게 제일 많이 어색해요. 팔 뒤로 빠지려고 해도 잘 뜯겨지지 않을 거고, 손목을 잘하면 상대방이 잘 뜯을 수가 있어요. 손목 틀어서 제 손목을 받치거나, 맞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빠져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베이스 하려고 그럴 때 손목 잡는 것보다는 팔꿈치가 훨씬 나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잡을 수 있으면 저는 상대방 아, 앞으로 이렇게 넘기는 건 되게 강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원래라면 상대방이 쉽게 이런 그립을 잘 안 주려고 할 수도 있죠. 네. 근데 만약에 주면 잡을 거고, 그냥 바로 일어서기 들어갈 건데, 특히 이렇게 팔꿈치를 상대방 발목을 물 때, 제가 상대방 다리를, 제 다리를 차면서 상대방 몸을 밀 때 상대방 다리를 높이 들 수가 있어요. 상대방 뒤로 버티려고 해도 제가 상대방 뒤꿈치 높이 올려버리면 상대방이 다리 차는 힘이 많이 약해지거든요. 이 다리가 골반으로 들어갈 때는 이게 좀 문제가 좀 생겨요. 다리가 맞다 보니까 제가 밀면서 이렇게 슬로우 할 때 상대방이 다리를 되게 무겁게 만들어버리면 여기에서 좀 싸움이 좀 많이 생겨요.
네, 특히 팔꿈치로 걸쳐버리고 여기 바지를 잡을 때는 상대방 밀 때 팔꿈치를 쭉 들어주세요. 이렇게 시계 보는 것처럼 손목을 안쪽으로 틀어가지고 상대방을 밀어주세요. 이렇게 상대방 안쪽으로 밀려고 그러면 다리 힘이 많이 약해질 거예요. 오케이? 근데 지금 보세요. 제가 손을 안 잡고 올라오려고 그러면 상대방 베이스를 잡겠죠. 그리고 올라오려고 하면 상대방이 또 일어설 수도 있고. 이것도 뭐 포지션이 막 그렇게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피니시하기가 조금 어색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여기까지 왔으면 만약에 잡을 수 있으면 팔꿈치 안쪽으로 잡아버릴게요. 준비가 됐으면 다리를 차 끄고 양쪽 다리 차 끄고 얘는 당길게요. 상대방 베이스가 없어가지고 바로 쓰러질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여러 가지 패스가 있는데 어, 어, 원하는 대로 어, sweep을 만들어가지고 포지션 만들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냥 기본적으로 연습하고 싶으면 여기 어깨 어깨 잡으면서 상대 몸을 옆으로 틀어서 밑으로 빠져도 되긴 돼요. 오케이. X가드 만들 때는 제가 팔꿈치 하고 바지 바깥쪽으로 잡아버릴게요. 팔꿈치, 발은 가끔씩 골발 많이 밟아서 밀 때도 있고, 어쩌면 제가 밀어서 다리랑 훅을 안쪽 다리에 걸칠 때도 있어요. 어, 원하는 대로 저는 가끔씩 바꿔가면서 많이 이용을 해요. 또 이렇게 밀면서 당겨버리면 상당히 쉽게 넘어가요. 이런 식으로 한번 sweep을 연습해 볼게요. 일단은 X가드 들어갈 때는 한 가지는 상대방이 다시 밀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팽팽하게 누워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살짝 밀 거예요. 항상 살짝 텐션 있고 제 왼쪽 엉덩이가 왼쪽 골반이 항상 떠 있어요. 몸 옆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상대방이 계속 밀라고 하겠죠. 왜냐면 너무 한쪽으로 밀리면, 너무 한쪽으로 밀면 제가 일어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 이거를 피하려고 그러면 계속 압박을 하실 거거든요. 압박을 하더라도 상대방 압박할 때 여기까지는 편하게 가게 하지 마세요. 상대방 밀라고 할 때 저는 항상 밀 거예요. 이렇게 살짝. 상대방 계속 밀라고 그러면 못 들어오게. 이렇게 팔꿈치 못 잡으면 그냥 일었을 때 최대한 빨리 베이스를 만들어가지고 높이 올리는 게 좋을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원래 팔꿈치만 잡을 수 있으면 이렇게 이제 상대방 버티려고 해도 일어설 수 없는 기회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sweep을 한번 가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X가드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sweep이에요.